우리가 먹었던 이 소의 고기는 심각한 염증 상태의 건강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오히려 과하게 먹을 경우 수많은 만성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된 거죠. 많은 분들이 고기의 원산지를 더 많이 따집니다. 네, 외국 소 고기보다 한우가 더 좋은 걸로 우리가 인식을 하고 있죠. 어, 고기의 원산지도 중요하지만 좀 더 중요한 것은 동물들이 자란 환경입니다. 대부분의 동물들이 공장식 축산을 하고 있는데요. 아주 비좁은 환경에서 굉장히 깨끗하지 않은 환경에서 자랍니다. 또 우리 뭐 일 인 일 닭 시대인데요. 닭들이 자라는 환경도 아주 좁은 환경에서 자라고 있고 동물들이 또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습니다. 더러운 환경에서 자라다 보니 항생제를 많이 쓰게 되고요. 또 동물들이 스트레스를 받다 보니 몸에 스트레스 호르몬도 많이 쌓여 있고 동물들이 굉장히 고통 속에서 자랍니다. 건강하지 않은 동물, 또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동물의 고기를 먹는 것이 과연 우리 몸에 이로울까요? 전 빌 클린턴 대통령의 주치의였던 존 맥두걸 이 의사 선생님은 고기를 먹는다는 것은 좋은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아니다. 죽은 동물의 사체를 먹는 거다. 이렇게까지 강하게 표현을 했습니다. 우리가 먹고 있는 이 동물들의 고기가 정말 행복하게 깨끗한 환경에서 자랐다라면 하루에 뭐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먹어도 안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나 많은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공장식 축산을 한 동물들이라면 과연 이게 영향이 되는 걸까? 한 번쯤 의심을 할 필요가 있고요. 많이 드신 분들의 경우라면 반드시 그 양을 좀 줄여가시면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원래 소라면 무엇을 먹고 자라야 될까요? 푸른 이 초원에서 풀을 먹고 자라는 것이 정상적인 소의 사육 환경이 될 수 있습니다. 소는 초식동물입니다. 그래서 풀을 먹고 이 풀을 잘 소화시켜서 뼈와 근육을 만들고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. 그런데 축산업계에서 소의 증량을 위해서 다른 동물의 골육분을 먹인 적이 있었습니다. 이 다른 동물의 고기와 또 뼈 성분을 갈아서 먹인 거죠. 자, 그랬을 때 생긴 병이 바로 광우병입니다. 광우병은 이제 인수공통 전염병이 되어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을 위험하게 하기도 했고 또 공포를 사람들에게 주기도 했죠. 또 원래 동물이 먹어야 되는 음식을 먹이지 않은 결과 인간이 저지른 큰 실수이고 또 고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또 이 고기뿐만이 아니라 요즘은 소에게 풀을 먹이기보다는 옥수수 사료를 많이 먹입니다. 곡식을 먹일 경우에 소가 더 빠르게 증량이 되고 약 일 점 오 배 정도 몸무게가 많이 나가기 때문입니다. 자, 옥수수 사료를 먹인 소는 어떠한 몸을 가지고 있을까요? 소의 오메가쓰리와 오메가식스 지방산을 검출을 해봤을 때 무려 오메가쓰리와 식스의 비율이 백 대 일 정도의 비율이 나온 결과가 있습니다. 자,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느냐? 오메가식스가 많은 상태에서는요, 염증이 심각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약 일 대 일에서 일 대 사 정도까지가 안전한 범위인데요. 무려 일 대 백까지 올라갔다는 거죠. 우리가 먹었던 이 소의 고기는 심각한 염증 상태의 건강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염증이 가득한 이 소의 고기를 먹는 것, 과연 건강한 음식이라고 볼 수가 없겠죠. 따라서 고기를 먹이거나 또 옥수수 사료를 먹이는 경우, 이런 경우는 우리가 건강한 소를 만나기 어렵고요. 풀을 먹인 소의 상태가 건강한 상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다이어트를 위해서 하루에 닭가슴살 샐러드만 드셨던 분이 계십니다. 닭가슴살을 아주 질리도록 한 달간 먹다 보니까 굉장히 힘들어서 다른 다이어트를 찾고 싶어서 제가 상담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. 자, 이분에게 저는 고기를 끊게 하고 닭가슴살 대신에 식물식을 추천을 했습니다. 뭐 과일이나 채소를 좀 더 많이 먹도록 권고했습니다. 고기를 먹지 않고 오히려 식물을, 과일이나 채소를 먹었는데 몸은 어떤 변화가 나타났느냐. 한 달 만에 체지방은 육 킬로그램 정도가 줄고 근육량은 이 킬로그램 정도가 늘어났습니다. 자, 고기를 끊었는데 근육이 더 늘어났다. 굉장히 신기한 결과가 나타났죠. 자, 그 이유는 자, 우리 몸은 굉장히 그렇게 단순하게 돌아가지 않습니다. 어, 고기를 먹었다고 근육이 뿅 되고 <laughs> 우유를 먹었다고 뼈가 바로 튼튼해지고, 이렇게 단편적인 몸이 아닙니다. 우리 몸은 굉장히 복잡한 신진대사라는 걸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내 몸에 근육을 먹어서 바로 근육이 생긴다라면 고기를 좋아하는 모든 분들이 근육질이 돼야 되겠죠. 우리가 그렇지 않은 걸 잘 알고 있습니다. 삼겹살을 아주 좋아한다고 해서 다 근육질이 되진 않잖아요. 우리 몸은 적절한 영양소의 균형 상태에서 신진대사의 결과 뼈도 만들어지고 근육도 만들고 또 몸에 에너지도 만들어냅니다. 더 중요한 것은 균형 잡힌 식단입니다. 닭가슴살만 많이 먹었던 분이 닭가슴살을 끊고 과일과 채소를 먹어서 근육이 만들어진 것은 상당히 일리가 있는 이야기입니다. 그만큼 신진대사가 잘 일어났다는 거죠. 소의 경우도 풀을 먹고 근육질을 만들어냅니다. 사람도 사람에게 적합한 균형 잡힌 식사를 할 때 근육이 합성이 됩니다. 따라서 고기를 먹어야만 근육이 된다, 이보다는 신진대사를 더 잘 활성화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동물성 단백질과 건강의 상관관계를 연구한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. 어, 대규모 중국 연구인 차이나 스터디입니다. 어떻게 하면 단백질을 전 세계에 공급해서 더 건강한 몸을 만들까를 연구했던 콜린 캠벨이라는 학자에 의해서 예, 주도된 실험입니다. 근데 이 실험 결과 굉장히 특이한 결과가 나왔습니다. 오히려 동물성 단백질을 많이 먹을수록 암이나 심혈관 질환, 여러 질병들에 더 걸리기 쉬워진다는 거죠. 동물 실험을 통해서 확인해 보니 하루 칼로리의 이십 퍼센트를 동물성 단백질을 줬을 때와 오 퍼센트 이내로 줬을 때 확연한 결과가 나타났습니다. 동물 실험에서 똑같이 아플라톡신이라는 발암 물질을 주입한 후에 실험을 했는데요. 이십 퍼센트 이상의 동물성 단백질을 섭취한 쥐들은 모두 다 암에 걸리게 됐고, 오 퍼센트 미만으로 먹었을 경우에는 암에 걸리지 않았습니다. 자, 여기에서 또 실험을 바꿔봤는데요. 이십 퍼센트의 단백질을 식물성으로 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보니까 암에 걸리지 않았다는 겁니다. 그래서 동물성 단백질은 이십 퍼센트 이상 과하게 먹을 경우에는 사람의 몸에 이 암이라는 것을 유발한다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. 따라서 고기는 무조건 먹어야 되는 이 필수식품이 아니고 오히려 과하게 먹을 경우 수많은 만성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된 거죠. 그리고 동물성 단백질 대신에 식물성 단백질이 훨씬 더 암 유발이 적은 안전한 단백질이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. 자, 식물성 단백질은 부족할까요? 어떤 분들의 경우에는 식물성으로 <laughs> 먹으면 뭐 근육이 합성이 안 된다, 뭐 비타민 비십이가 공급이 안 된다, 뭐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데요. 어, 식물을 통해서도 충분히 근육을 만든 보디빌더들도 많이 계시고, 또 식물의 단백질, 뭐 콩이나 버섯이나 해조류 이런 단백질을 가지고도 건강한 근육을 만들어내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그래서 동물성 단백질, 고기 위주의 식사는 지양하시고 식물성을 좀 더 지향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래서 고기는 필수가 아니라 가끔 너무나 먹고 싶을 때 드시는 기호식품으로만 드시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하고 건강한 삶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